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애니멀 커뮤니케이터 에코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이번에 교감을 나눌 아이의 이름은 행복이입니다. 이름은 행복이라 하고요. 견주님께서 전해주길 원하신 메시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행복이 지금 있는 곳에서 뭐 하면서 지내고 있는지 궁금하다 하셨고요. 두 번째로는 형한테 분명히 아프다고 이야기했을 텐데 형이 잘 알아듣지 못해서 나 때문에 빨리 별이 되게 된 것 같아서 마음 아프다라는 말, 정말 많이 후회하고 있다는 이야기 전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많이 보고 싶은데 지상에서 어떤 준비를 해야지 너와의 만남의 시기를 알 수 있는지 자세히 이야기 부탁해 라고 하셨습니다. 네, 그리고 질문 네 번째, 꼭 환생해서 똑같은 모습으로 형한테 돌아와 줄 수 있는지도 물으셨고요. 49일째 4월 21일 날 무지개 다리를 떠났다고요. 음식 많이 준비하지 못했지만 친구들이랑 왔다가 먹고 갔는지 궁금하다 하셨어요. 요청의 말, 네, 이렇게 남겨주셨습니다. 교감을 마쳤고요. 교감 나눈 내용을 영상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행복이를 만나기 위해 여행을 시작하였습니다. 기쁨, 편안함, 그리고 감사함. 감사함의 마음이 행복이에게 가장 크게 전해집니다. 행복이는 무엇보다 지금 이 순간, 그리고 이 앞에 함께했던 모든 순간을 감사한 마음으로 바라보고 있고 그렇게 존재하고 있었어요. 이건 그냥 그 느낌적인 것이 아니고요. 실제로 행복이는 감사한 마음을 전하고 있었습니다. 어서와 행복아 하고 인사를 건넸습니다. 형아가 남겨준 메시지 전해줄게. 잘 들어보고 이야기해 줄 수 있는 것이 있다면 이야기 부탁해 라고 방문한 목적을 전했습니다. 첫 번째 질문이요. 행복이는 지금 있는 곳에서 뭐 하면서 지내고 있을까? 라고 물었습니다. 무엇을 해야만 하는 상태에 있지는 않아요. 라고 합니다. 그러나 지상에 있을 때처럼 좋아하는 것을 할 수 있어요. 쉬지 않고 달리며 좋아하는 것을 오래도록 바라보며 배를 보이고 쉬기도 합니다. 물론 친구들과 함께 합니다. 이곳에는 소개하고 싶은 친구들이 많아요. 라고 합니다.
두 번째 질문이요. 어쩌면 형한테 아프다고 행복이가 이야기했을 건데 형이 알아채지 못해서 그로 인해 행복이가 별이 된 건 아닌가 하는 마음 같아서 너무 무겁고 후회가 된다 하셔라고 전했습니다. 우리는 아픈 것을 자랑하지 않으며 드러내기를 싫어해요. 그렇기에 형아는 알 수 없었습니다. 내가 형에게 주기 원하는 체험이 아니었어요. 우리 둘이 고통을 나누기를 원하지 않았어요. 라고 합니다. 드러내기를 싫어했고 감췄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알 수 없었을 것이다 라고 합니다. 원하지 않았다라고 하고 있어요. 지금 행복이가 너무나 보고 싶은데 형이 지상에서 어떤 준비를 해야지 환생의 시기를 알 수 있는 것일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 시기는 보이는 것이 아니라 느껴지는 것일 것입니다. 가장 먼저 기쁨이, 그리고 즐거움이, 그 후에 앎이 찾아옵니다. 기쁨과 즐거움과 행복함이 형 자신에게 있지 않다면 그것들은 바로 앞에 있어도 알 수 없어요. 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질문은요, 굉장히 적극적이지 않은 질문이에요. 제가 원하고 전해주길 원하는 질문은요, 직접적이고 적극적인 질문을 원해요. 그래서 좀 답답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질문을 하나를 더 던졌어요. 올해 돌아올 수 있는 것일까? 라고 물었습니다. 아니요. 그렇다면 이 물음을 하지 않았을 것이에요. 라고 합니다. 네, 올해는 돌아오지 환생에 대한 어떤 계획이나 이루어짐이 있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내년에 또 물어볼 수 있고 내년에 오는 것일까? 라는 물음을 할 수 있겠죠. 질문은 네, 그렇게 그냥 직접적으로 물어보고 싶은 것을 하나를 압축해서 하나만 물어보면 되는 것입니다. 이거는 견주님이 알아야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일단 대답은 올바릅니다. 기쁨, 즐거움, 그것이 있어야지 이것을 들을 수 있는 기회가 있다라는 뜻도 됩니다. 앎이 찾아온다라고 하니까요. 그런데 지금은 견주님께서는 네, 그 마음보다는 조바심, 급함, 마음 급함, 그 다음 애달픔, 뭐 이런 것들, 이런 감정 등입니다. 그러니까 조금 더 즐거움에 가까이 가셔야 돼요. 저울이 있어요. 시소 같은 저울인데 견주님은 지금 반대쪽 끝으로 걸어가고 계세요. 네, 방향을 바꾸셔야 됩니다. 그 마음의 방향을. 그렇다면 언제 올 수 있는지 듣게 되고 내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 알게 되고 이젠 알기 때문에 행동을 하게 됩니다. 그것은 속도가 점점 더 빨라질 거예요. 환생해서 돌아올 때 똑같은 모습으로 형한테 돌아와 줄 수 있을까? 라고 물었습니다. 대답은 매우 명확하고 단호했습니다. 똑같은 모습으로 돌아오는 것이 아니라 같은 영혼이 오는 것입니다. 라고요. 무언가 단호함이 느껴지는 대답이었어요. 마치 그것이 똑같은 모습으로 돌아오는 것이 필요하지 않은 흥미 없는 그런 느낌의 마음을 전달받았습니다. 그래서 같은 모습으로 돌아오는 것에는 관심이 없는, 필요하지 않는 이라고 대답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라는 대답은 없었기 때문에 똑같은 모습을 기대하는 것은 좀 무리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러나 같은 종으로 하죠 라고는 충분히 전할 수 있을 텐데 어떠실지 모르겠습니다. 4월 21일 날 별이 되어서 49일째 되는 날인데 음식을 많이 준비하지 못했지만 친구들이랑 먹고 갔는지, 네, 이 질문을 물었습니다. 어떤 대답적인 것보다는 모습으로 보였는데 즐거워하는 모습, 그리고 크게 웃고 있는 모습, 혀를 내밀고 웃고 있는 모습, 즐거운 표정을 짓고 있는 모습이었어요. 기대하는 마음, 즐거워하는 마음, 이런 것들입니다. 네, 음성적인 정보 어떤 그런 것보다는요, 보여지는 것에 더 많은 정보가 있었던 것 같아요. 기대하는 마음, 즐거워했던 마음, 네, 이런 것들입니다. 남겨주신 요청의 말을 전했습니다. 형한테 섭섭했던 것하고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을까라고 물었습니다. 이 질문은 <laughs> 두 개가 붙어 있어요. 섭섭했던 것, 그리고 이야기하고 싶었던 것, 이것을 두 개를 붙였어요. 질문은 하나만 하는 거예요. 두 개를 붙이면 어떤 게 섭섭했던 것이고 어떤 게 이야기하고 싶었던 것인지를 뭔가 이미지로 보게 된다면 전혀 다른 거잖아요. 올바른 정보를 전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이렇게 물어도 어차피 이 아이는 하나에 대해서만 대답을 전해줘요. 주로 이제 앞쪽에 있던 것에 대한 대답을 듣게 되기 때문에 어쨌든 전했습니다. 섭섭했던 것하고 전하고 싶었던 이야기.
지금의 나에게는 그것들은 중요하지 않아요. 그러나 그것이 듣고 싶다면, 그것으로 행복할 수 있다면 이야기 전할 수 있어요. 라고 합니다. 좀 더 많은 시간을 함께 할 수 있었는데, 나에 대해 좀 더 많이 보여줄 수 있었는데, 깊게 마음을 나누지 못했는데 하는 아쉬움입니다. 라고 하고 있어요. 형아는 너하고 함께했던 시간이 너무나 행복해서 지금 행복이가 없기 때문에 허전하고 많이 보고 싶다 하셔 라고 전했습니다. 허전함의 마음, 그 빈 공간에 내가 전했던 이야기를 채우세요. 내가 어떤 이야기를 전했는지 기억하고 있나요? 기억하시나요? 오늘 있었던 이야기인데 그 허전했던 그 빈 공간엔요, 기쁨과 즐거움과 행복함을 채우세요. 그것이 우리가 함께 만나는 중요한 앎이 될 것입니다. 라고 전해주고 있었습니다. 네, 이렇게 저는 행복이와 교감을 마쳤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